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요번 컨텐츠는 제 인스타그램에 이제 댓글 신청 이벤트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제 영상에 제목을 지어주고 이제 거기에 이제 본인의 문제점을 얘기를 해주시면 추첨을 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해드리겠다. 본인만의 영상을 하나를 제가 제작을 해드리겠다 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을 추첨을 했고요. 근데 그분이 딱 보니까 테이크어웨이가 제일 잘못되신 것 같더라고요. 그립도 괜찮게 잡으신 것 같고 테이크어웨이가 잘못돼서 백스윙에서도 조금 안 좋은 동작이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다운스윙 때도 그 백스윙으로 인해 이제 다운스윙도 좀 안 좋은 동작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린 점이 이제 그분의 영상을 보고, 아, 이분 테이크어웨이만 좋아지면 모든 샷들이 다 좋아지겠다, 이 생각을 한 결과 제가 이제 이분을 추첨을 하게 되었습니다. 레슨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분이 이 테이크어웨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요. 이렇게 뒤로 빠진다는, 손이 뒤로 빠진다가 아니고 손이 이쪽으로 빠진다는 이게 아니고 이렇게 손은 여기 있는데 이 헤드가 이 뒤쪽으로 가는 거. 근데 제가 여태까지 레슨을 거의 21살, 예, 20살? 21살 때부터 제가 레슨을 해본 결과, 지금까지 해본 결과 테이크어웨이가 제대로 이렇게 잘 빠지시는 아마추어 골퍼를 제가 10명도 못 만났거든요. 그 말은 즉 거의 지금 10명 중에, 아니요 10명이 뭐예요, 1000명 중에 999명은 테이크어웨이 이렇게 빠지거나 막 이렇게 빠지거나 하지 않나, 제 생각엔, 제 주장입니다. 그냥 거의 그렇다고 봅니다, 제 예상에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셨을 때 엄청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굳게 지금 믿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우선 한번 쳐볼게요. 지금 여기 165m. 네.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조금 감겨 맞았다. 살짝 왼쪽. <clears throat> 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제 테이크어웨이는 지금 올라가는 중에 이 손하고 헤드하고 만납니다. 이렇게.
딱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만날 거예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근데 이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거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프로들도 거의 진짜 100명 중에 99명의 프로들은 이 테이크어웨이에서 손하고 만나요. 대표적으로 타이거 우즈, 찰리 우즈, 로리 맥길로이, 많은 많은 선수들, 몸에 뭐 바디 패턴을 하시는 분들이건 아니면 arm 패턴이 좀 더 많은 분들이건 뭐 페이드를 치건 드로우를 구사를 하건 거의 진짜 모든 프로들은 이 테이크어웨이에서 이제 딱 이 모양이 나옵니다. 그 말은 즉 이 테이크어웨이 하나만 잘 지켜도 우리가 백스윙이 좋아지게 되고, 백스윙이 좋아진다는 건 다운스윙도 좋아지게 되고, 다운스윙이 좋아지면 당연히 임팩트 좋고 팔로우, 피니시까지 다 모든 것들을 다 좀 해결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그 결론을 내린 결과 제가 레슨을 이제 해드려 볼게요. 자, 이 테이크어웨이에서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심하게 빠지는 분들 제가 진짜 이 문제가 많아요. 뭐냐면 코킹과 힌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코킹과 힌지. 코킹이 이 손목이 구부러지는 걸 얘기하잖아요. 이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코킹, 백, 스윙 요걸 얘기하는데, 이게 많은 분들이 엄청 헷갈려 하시는 게 이 코킹을요, 이 손목이 구부러지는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오른손에 벤트 거는 걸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오른손목에 이렇게 힌지 이렇게, 이거 코킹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써지는 거는, 손이 이렇게 써지는 거는 코킹이 아니에요. 이건 절대 코킹이 아닙니다. 이거는 힌지예요, 힌지. 이건 힌지고 코킹은요, 이겁니다. 이거. 이 팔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손목이 이렇게. 이 상태로 백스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많은 분들은 이걸 해요. 처음에 출발 테이크에서부터 요걸 해버려요. 그러니까 백스윙 가면은 이게 천천히 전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오른손으로만 제가 해보겠습니다. 코킹을 한 사람은 몸이 돌고 팔이 옆쪽으로 이동이 돼서 회전이 됐을 때 요렇게 이 클럽이 오히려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약간 내 손보다 높으면서 요렇게 돼 있는데, 반대로 자, 제가 힌징을 걸어 볼게요. 힌징을 걸었죠. 그럼 자 보세요. 채가 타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 자 여기까지 좋아요. 근데 여기서 팔이 똑같이 진행이 되고 몸이 도는 순간 어떻게 되죠? 헤드가 뒤에 있죠. 뒤쪽으로 가버리죠. 그럼 결론은, 자, 테이크어웨이 했을 때 코킹을 해야 되는데 코킹, 이렇게 손이, 클럽이 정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테이크어웨이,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takeaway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힌지 이후에 힌지 이후에 takeaway가 되니까 이 손이 앞으로 나가고 헤드는 뒤로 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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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렇게 지금 스윙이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치니까 뭐가 문제가 생기냐? 처음에 takeaway 한 이후에 백스윙이 전개가 돼서 hinging이 걸려서 백스윙이 올라가게 되면 다운스윙 할 때 손이 어떻게 써지냐면 반대로 써집니다. 반대로. 자, 이렇게 가셨죠? 반대로 이렇게 써져요. 근데 또 이거에 또 반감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 우승한 그 누구죠? 젠더 쇼플리요. 젠더 쇼플리. 젠더 쇼플리 선수는 백스윙 이렇게 해놓고 치는데 젠더 쇼플리잖아요. 젠더 쇼플리. 여러분, 그 사람이 하는 거를 따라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한 어느 누군가가 정말 스윙이 내가 보기에는 조금 그 정석의 스윙과 먼데 독특한 느낌으로 공을 정말 잘 치는 뭐 스코티 셰플러, 더스틴 존슨, 이민우, 그 호주의 이민우 선수, 그런 선수들 진짜 정말 천재적인 감각을 지니고 있는 그런 타고난 그런 선수를 따라하지 마시고 정말 정석을 해보세요. 그러면 좋아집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가게 되니까 다운스윙 할 때 힘을 이쪽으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밖에 못 써요. 이렇게 될 수가 있다고요. 이렇게 되면은 out-in으로 되고 엎어쳐지고 캐스팅 나오고 scooping 나오고 플라잉 엘보 나오고 뭐 너무 많이 그냥 다 문제가 다 생겨요. 근데 자, takeaway에서 cocking, back, bow 이겁니다. Take, take, bow, shot. 자, 요 모션, 요 모션. 제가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하는 스윙이 현존하는 인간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찰리 우즈의 스윙을 지금 첨부를 하겠습니다. 자, 보셨나요? 여러분 어때요? Take, back, 백스윙 했을 때 이 헤드 페이스와 이 왼쪽 팔뚝 있죠? 왼쪽 팔뚝과 라인이 똑같았죠? 찰리 우즈. 그죠? 그리고 내려올 때 이 왼손 있죠? 왼손이 컵이 아니고 왼손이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bow가 걸리고 오른손은 bent가 걸려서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첫 단추부터 잘 껴야 된다. 자, 하나, 둘, 셋, 스윙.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스윙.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테이크어웨이에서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테이크어웨이에서 손목을 이렇게 쓰는 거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다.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절대 안 돼요. 봐봐요. 뒤에 있잖아요. 지금 제 손은 테이크어웨이였어요. 손의 위치는 테이크어웨이였다고요. 제가 일부러 뒤로 뺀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손을 앞으로 내밀었어요. 그죠? 그죠? 힌징을 건 겁니다. 힌징. 오른 손목에 힌징. 힌징. 하나, 둘, 셋, 스윙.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 신청해 주신 분은 이제 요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요. 처음에 공 치기 전에 리허설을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리허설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과정에서도 뭐가 문제가 있냐면 코킹이 없고 그냥 채만 이렇게 일자로 빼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클럽을 이렇게 일자로 빼려고 여기 출발함과 동시에 오른손목에 힘이 들어가면서 힌징이 걸리는데 이렇게 오른손목에 힘을 너무 주지 마시고요. 손목에 조금만 힘을 빼놓고 처음에 테이크 출발할 때 코킹을 그립 끝을 눌러주면서 툭 하나 이렇게. 얼마나 간단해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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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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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테이크. 이게 아니고 테이크 눌러주면서 하나 하나 이렇게. 채가 뒤로 갈 일이 있나요? 이게 이렇게 써주는데, 이렇게 써주는데, 이렇게 써주면서 보내는데 채가 뒤로 갈 일이 있냐는 거예요. 이렇게 써주면서 옆으로 보내는데 오히려 앞으로 오겠죠. 오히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근데 얘를 손목을 접어서 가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테이크어웨이도 잘하시게 될 것 같고 백스윙도 좋아지실 것 같고 임팩트도 좋아질 것 같고 다 너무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추가로 또 당연히 물어보실 거 저한테, 프로님 드라이버도 똑같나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드라이버도 똑같이 뒤로 빠지시는 분들 있죠. 처음에 테이크어웨이 출발하실 때 오른손목을 자꾸 힌징을 걸어서 뒤로 빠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 오른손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많은 분들은 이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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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왜 로리 맥길로이가 그 백스윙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 테이크어웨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오른손목에 이 움직임을 보여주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이 저는 제가 봤을 때 그치 저렇게 하는 거지 라고 딱 받아들였는데, 근데 다른 시각점으로 바라보니까 근데 이거 만약에 잘 이해를 못하고 계신 아마추어 분들이 보면 완전 다 힌지 걸어가지고 치시겠다. 여기서 그냥 다 벤트 걸어서 쳐버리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로리 맥길로이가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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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움직이는 그 모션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딱 이렇게 움직여요. 제가 한 것처럼. 근데 이렇게 움직여 보면 이거거든요. 이렇게. 그러고서 테이크거든요. 백, 스윙 이건데 이렇게 알아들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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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을 이렇게 뒤로 젖히라고 하니까 이렇게 젖히는 거지. 그 상태로 백스윙 가고 스윙 이렇게 이런 스윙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많이 보신 분이 있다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165m 여기다가 딱 꽂아버리고 끝내겠습니다. 송곳 아이언. 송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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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곳 꽂혀라. 오케이, 송곳. 한 번만 더. 한 번은 뽀록이니까. 손을 좀 많이 썼는데 지금 방금 손을 많이 썼어. 들어와. 오케이. 감사합니다.